고물가 시대에 편의점 도시락 매출이 나날이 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그 편의점 도시락을 먹으면서 내가 한 끼 식사를 정말 잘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편의점 하면, 특히 편의점 음식 하면 고나트륨 함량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 끼 식사를 하면서도 많은 걱정을 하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말 편의점 도시락이 직장인들이 즐겨 먹는 점심 메뉴보다 나트륨이 높은지 한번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도시락의 평균 나트륨 함량은 천사백에서 천오백 밀리그램으로 라면 한 봉 천팔백 밀리그램보다 낮습니다. 직장인들이 즐겨 먹는 점심 메뉴인 짬뽕과 짜장, 우동은 이천사백 밀리그램에 들어있는 나트륨 함량은 세계보건기구의 일일 권장량을 훌쩍 넘고 짬뽕은 두 배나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삼천이백사십칠 밀리그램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천칠십사 밀리그램으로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감소했습니다. 나트륨 섭취량은 꾸준히 줄고 있지만 여전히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인 일일 이천 밀리그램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 식생활에서 현실적으로 세계보건기구의 일일 나트륨 섭취 권장량 준수가 가능한지가 의문입니다. 너무 엄격한 기준으로 나트륨 함량에 매몰되어 있는 듯한 일부 전문가들의 의견은 아마도 학자의 양심인 것 같습니다. 일반 고객들도 분명 나트륨에 대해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부분에 되게 예민하신 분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 고물가 시대에 어쩔 수 없이 편의점 도시락을 드시는 분들이 혹시 너무나 많은 나트륨을 먹고 있어서 자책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만든 자료고요. 그래도 또 혹시나 편의점 도시락을 많이 먹는 것은 또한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잘 신경 쓰셔서 매일매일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